선생님, 저기서 해 뜨는 거 맞죠?
어,
수빈님 코타. 프리지아님 코타, 안녕하세요. 벌써부터 반갑습니다. 왜요? 아, 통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에? 아, 여기 한 그릇 이미 누가 갖다 주시더라고요. 자, 로즈님 안녕하세요. 네, 약속을 지켰습니다. 여러분들, 아, 눈이 안 떠져요. 아주 그냥 새벽 세 시에 일어나가지고. 나 입술 왜 이래, 이거? 뭔 필터야? 아, 입술이 왜 뭔가 형광?
지금 제일 빨간 점 저쪽에 있어.
저기.
제일 빨간 점.
여러분, 저기서 이제 해가 뜰 거예요. 어, 난 벌써 해 뜬 줄 알고 이동, 이동할 때 잠깐 잠이 든 거예요. 배가 멈춰있는데 날이 밝길래 벌써 해 뜬 줄 알고 깜짝 놀라가지고 부랴부랴 방송부터 켰어요. 그래가지고 했는데 저기가 지금 보이는 곳이 저 멀리가 섬이 대마도래요. 대마도. 저기 대마도. 조금만 더 가면은 일본이에요. 아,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와야 되겠다. 자, 해 뜨기 전에. 해 뜨기 전에 화장실 한번 갔다 와야 되겠다. 해가 일곱 시 반쯤에 뜨는데 <laughs> 네 시부터 대기하고 있었어요. 아, 맞다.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현재 시각 일곱 시. 낚시도 할 거예요. 일곱 시 이십사 분.
네?
아, 도련님 감사합니다.
아,
아유. 아, 일월 일일 첫 스타트 첫 후원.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자, 여러분들 곧 있으면은 뜰 거예요. 언제 뜨냐, 근데?
같이 오시는데.
삼십 분 정도에 뜨나? 아, 내가 해를 다 뜨는 거를 다 보고. 저거는 아직 그거잖아요. 여명이잖아요. 채비나 좀 하고 있을까? 네, 로즈님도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새해에도 파이팅해서 우리 또 열심히. 뭐예요? 아. <laughs> 면접 합격. 뭐? 마음 내려놓고 있습니다. 되면 좋고. 아, 돼도 문제인 게, 어, 나 넷플릭스 출연하는 거 너무 부끄러운데, 생각해보니. 아.
도수, 도수. 도수는 좋은데,
블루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니요, 아직, 아직 몰라요. 결과 안 나왔어요.
네?
아씨, 이거 찍찍이가 거의 본드급인데? 안 떨어지는데? 아우, 진짜.
<laughs> 아, 여기는 기본 근데 이제 초반 시즌에 조금 한, 한,
아씨. 아이. 아.
한 시간 반, 두 시간 있어요.
흑백 요리사. 내가 요리를 하나?
거기는 장시간.
아우씨, 이거 왜 이렇게 빡빡하냐?
이거 알기는
저도 잘 몰랐어요. 어, 해, 채비를 다 해주셨어가지고 쇼크가 뭔지도. 아이고, 오늘도 날이 추워요. 근데 그날 첫, 첫 번째 타이라바 나왔을 때보다야 뭐 훨씬 바람도 덜 불고 할만할 것 같아요. 해 언제 뜨냐? 장실에 콘을 들고 가면 되지.
어, 식사하세요, 식사.
어머, 감사합니다.
떡국. 자, 사장님, 식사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있습니다.
저요, 있습니다. 그, 저, 테이블에서는 안, 안 되더라.
떡국도 주시고.
테이블, 테이블로 갈까?
아니, 여기, 여기서 해, 몇 분에 뜨죠?
어, 여기서
한 삼십 분?
조금 좀 떨어지, 떨어져.
한 십 분 안에
뭐요?
일, 이십 분, 일, 이십 분.
들겠는데.
아, 일, 이십 분 안에? 그럼 떡국 먹고 있으면 되겠다.
삼십삼
예?
떡국 먹고 있으면 되겠어.
분인데, 저는.
예, 요 안에서 앉아서 먹으면 돼요.
네.
아유, 안 듣겠나.
이거, 이거 주세요.
요, 요 앉아만 덜 쳐봐, 바람이 안.
네.
쇼크비도
떡국가 있어, 떡국.
너무
밥국 가요, 밥국.
상어 주자 되는데.
파이팅이. 배에서 떡국 주셨어요. 안 보이네? <laughs> 더 보여드리다가는 국물 또르르 하겠는데?
알았어. 쇼크 해달라고.
화질 어때요? 화질 좋죠? 아, 한 이십 분 걸린다니까, 일, 이십 분 걸린다니까 화장실 다녀오세요. 우리는 떡국 먹고 있읍시다. 와, 춥다.
반찬이랑 주세요, 반찬이랑.
진짜 반찬인 줄 알았네. 지렁이를 먹으래. 오 분 안에 뜬다고요? 화질 장난 아니죠? 아, 스타링 끝발. 어, 바람만 안 불어주면은 오늘 버티겠다.
이렇게 해야 더 잘 보일걸. 됐나? 여러분들 어제 오사삼이일 했어요? 작년에 빡세게 살았어? <laughs> 아, 진짜 춥네. 어제 어떻게 보냈어요, 여러분들은? 뭐 오사삼일 이런 거 안 했나? 아홉 시부터 잤어요? 잘했네. 자는 게 남는 거지 뭐. 저도 그 정도 시간에 잤다가 세 시 기상 침대에서 떨어져가지고 일어났어요. 안 그랬으면 세 시에 못 일어났을 거야.
자, 해 올라왔습니다.
응? 해 올라왔다.
해보세요.
와, 올라왔다. 응? 금방 띵 올라오네? 여러분들, 여기 해 올라왔어요. 음.
소원 빌어, 소원 빌어.
<laughs> 해가 올라옵니다. 여러분들 소원 비세요.
그
어, 잠버릇이 안 좋은지 떨어, 떨어져가지고. 와, 해 올라온다. <laughs> 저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Happy New Year! 자, 여러분들 다들 정말 이번 연도에는 다들 하시는 일 다들 잘 되시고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신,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길 제가 대신 빌어드릴게요. 와, 다 뜬 건가?
어지러워.
아, 더 크게 뜨네. 계속 뜨네. 계속 올라오네. 돼지 안녕. 아, 해를 봐버렸다.
이거 서봐요. 사진 하나 찍어줄게. 떡국, 떡국 있는 거. 떡국 주인공. 네.
<laughs>
우리 같이 하나 찍어, 새해 기념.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셀카. 셀카 하나 찍어. 자연스럽 앞에. 절로 해로. 해 보여? 안 보이지? 팔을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여.
아예.
가려서. 어, 이렇게 떨어져야겠다.
아예 안 보여요. 그렇게 해도.
일로 해야 돼, 방향. 그래서, 어, 이렇게. 요, 요렇게. 어. 어, 어. 야. <laughs> 어, 야. 밑에. 이렇게 해서. 버려, 버려.
<laughs> 아, 메이님 세뱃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세배도 안 했는데 세뱃돈 좋다. 하, 춥라. 이제 현실이네. 춥네. 일곱 시 삼십육 분, 삼십, 삼십오 분 정도부터 해가 떴나 보구나. 아, 오늘 못 일어나는 줄 알고 걱정 많이 했는데 다행이다. 네, 우리 메일님도 말띠인 메일님 이번 말띠인데 세뱃돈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잘 되실 거예요. 저한테 세뱃돈 주셨으니까. <laughs> 이제 해 다 뜬 거죠? 이제 다 뜬 거잖아. 사십팔이에요? 음. 음.
감사합니다. 섭섭 하일 좀 그렇네. 비키라 이거지? 아, 그래 그래. 그치, 해가 먼저지 꽃나기보다. 음, 그래요. 찍어요. 응. 아, 맞아. 해 보여주려고 일찍 나온 건데. 예쁜 해 보여드려야지. 아, 나와 나와. 응. 떡이 왜 이렇게 맛있지? 음. 한사리피싱 사모님이 떡집을 하신다 그랬거든요. 아마 그 떡집에서 뽑아온 가래떡 같아요. 이게 맛이 슈퍼에서 파는 떡, 떡, 떡 맛이 아니야. 떡집 떡 맛이야. 선장님, 이거 떡, 그, 직접 만든 떡이죠? 어, 어쩐지 맛, 확실히 달라. 떡. 오늘은 특별히 제가 멀미약을 안 먹어봤어요. 테스트. 내가 멀미를 하나 안 하나 한번 보려고.
어, 이쪽으로 조심하이소. 오늘. 빠질라 조심하이소.
아, 거기 열어놔요? 네.
이좀 바뀌었나?
아, 약이 있긴 있는데 일부러 안 먹어봤어요. 남해에서 먼바다 나올 때마다 먹을, 먹기 싫어서. 그래도 남해 쪽은 어이구, 덜 꼴랑거릴 수도 있잖아.
나? 해가 동쪽에서 서쪽으로 뜨니까는 동쪽에서 이렇게 서쪽으로 이렇게 갈라나 보다, 쩔로. 그죠? 너무 무식한 발언이었나? 이제 괜찮아요? 아이, 차가. 다시 껐다가 바로 킬게요, 여러분들. 이러, 한번 오류 나면은 계속 오류 잡혀서 아예 껐다가.